지금 하늘이 너무 멋있어요. 지금 오전에 비 오고 그쳤는데 어, 너무 멋있어요. 빨리 나가고 싶어요. 와, 장난 아니다. 어떻게 이렇게 상쾌할 수 있지? 장난 아니야.
충무로역 이 번 출구.
거기로 가야 돼? 안녕하세요. 여기?
이번 정류소는 총신대 입구역 남성시장 입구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경문고등학교입니다.
아, 원래 남산타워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 버스 환승하는 곳에 잠깐 내렸는데 용산 미군기지가 있는 곳이더라고요.
응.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
맞아요.
어, 원래 막 가고 싶었는데 그때가 우리의 약간 겨울?
아,
어, 겨울이었어가지고 그때 좀 가고 싶었는데 지금 오히려 날씨도 좋고 지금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어딜 가도 다 좋을 것 같아요. 뭐야?
우산 든 것처럼 한번 컨셉 좀 해봤어.
<laughs> 이거 팔아서 든 거?
어.
<laughs> 어, 자연스러워.
아, 그치.
어. 예전엔 못 들어가던 곳이었는데 이제 용산공원으로 바뀌어가지고 들어갈 수 있게 됐어요.
과거를 회상하고 미래를 꿈꾸며 오늘을 바라본다.
어, 어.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건가?
과거를 회상하고 미래를 꿈꾸며 오늘을 바라본다. 뭔가 멋있는 거. 그냥 들어간다.
오, 그냥 들어가는 거네?
와, 이거 출입 제한인데 신기하다.
우와. 어, 진짜. 오, 이런 거, 이런 거.
오.
아, 여기를 거쳐서 가야 되는 거야?
그런가 봐.
어.
사는 거 아니야.
그렇지, 옛날에.
생활을. 그치?
무슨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뭐 진짜 캘리포니아 뭐 이런 데 같다.
어. 네. 근데 지금 안 사는 거야, 여기?
어, 다 이제 철수했지. 저 다른 데로. 저 어디? 평택? 평택으로 가지 않았나?
아, 왔다 갔다 엄청 많이 했을 거 아니야, 사람들이.
그렇지.
근데 좋네, 마을이.
그러니까 되게 예쁘다.
어, 이런 데서 살고 싶다, 그치?
어.
어, 이거 분양 안 하나? <laughs>
<laughs>
집도 이런 느낌을 꾸미면 좋겠다, 그치?
별로.
와.
어, 저거 봐. 저거 좀 재밌어 보이는데?
그래, 저건 하자.
어.
오, 잔디 있고 좋다.
그러니까 엄청 푸릇푸릇하다.
응.
응.
부엌에 이렇게 돼 있네.
어.
구조가 되게 독특하다.
그러게.
뭔가 되게 좋아 보이네. 응. 타이탄. 응? 응. 아, 예. <laughs> 너무 좋네요. 생활 속 느낌이네. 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쭉 있네요. 얼마지, 여기? 이거 봐. 키인가?
어? 우와.
이거 흔적이 있어, 그지?
어.
뭐지? 구조가 되게 좋다.
응. 그러게.
부엌이 다 연결되는 느낌.
그러게. 집도 엄청 넓다.
그러네, 넓다.
근데 진짜 외국집 같긴 하다.
어, 창문이 다 있고 좋다.
어.
아, 샤워는 여기서 해야 되는구나.
어.
화장실 두 개네.
응. 응. 화장실 여기 사용, 어, 사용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런가?
진짜네? 사람들 썼네? 날씨 진짜
어, 우리나라도 이렇게 좋은, 우리나라도 이런, 이런 날씨가 있구나.
감, 감인데 완전? 우리나라도 진짜 장난 아니다, 날씨. 어. 바베큐 존이에요. 어. 앉을 각 찾는 남편. 그니까, 아니, 감은 것 같아, 지금. 와.
괌인데 되게 쾌적한 괌이다, 여기.
아, 그러게.
<laughs> 괌은 진짜 푹푹 찌는데, 진짜.
우리가, 우리가 그때 여름에 가가지고.
엄청 습하고.
어.
어. 응. 뭐, 뭐 먹었으면 좋겠다.
그니까, 나도.
지금
어.
딱 집었을 때 김밥 아니면 새우튀김.
아, 진짜?
어,
그럼 튀김 먹으러 갈까?
좋지.
그 튀김 덮밥?
좋지.
응.
오늘의 목적지는 여기 남산타워예요. 이게 다야?
빙빙 돌아봐.
못 돌겠어. 어떻게 돌지?
돌려줘?
돌고 싶은데.
뭐하는? 빙빙 돌아봐, 빙빙.
안, 안 돌아. 겁이 많아서 그런가? 무서워서 못하나 봐. 어, 잘하네. 왜 이렇게 잘해? 진짜 잘하네.
이렇게.
진짜 잘한다.
과감하게, 과감하게.
어, 어떻게 했어?
그냥 과감하게 돌려.
아, 그래?
어. 별로, 별로 안 무서워.
내가 겁이 많나 봐.
어, 겁이 많네. 그냥 해. 안 쓰러져. 어, 돌려, 돌려.
돌리라고? <laughs>
<laughs>
너무 무서워.
과감하게 돌려. <laughs> 아니, 뭐해? 고개를 어디까지 빼는 거야?
아, 안 됐어. 안 됐어. 내가 이렇게 타면 되지 않을까? 어때?
그래, 그래. 간다, 간다. 휙 돌려. <laughs> 아이고, 거북이야? 고개를 왜 이렇게 빼? 돌려, 돌려. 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그냥, 그냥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잡고, 잡고 있어. <laughs> 이거. 안 떨어진다니까.
너무 무서워.
아,
어때?
그게 뭐야, 그게.
오빠, 오빠가 돌려줘가지고 잘 탔어요. <laughs> 에버랜드 갔다 온 것 같았어요.
아, 거의 자기가 막 소리 지르고 가니까 사람들이 하나둘씩 오더라.
<laughs> 응, 응, 어.
<laughs> 저렇게 재밌나?
<laughs> 스릴, 스릴이 어마어마했어.
아. 그래.
<laughs>
아, 근데 그 돌리려고 목을 이렇게 빼는 게, 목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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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는 게 진짜 웃겼어.
<laughs> 안 돌아갔어.
아.
아, 마스크 쓰고 있어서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 진짜
얘 영상 못 써. 마스크 써서 쓸 수 있.
<laughs> 쓸 수 있지. 안녕하세요.
기차가 지나가는.
음.
어, 나 여기 민석이랑 자전거 타고 올라왔었던 데인데?
아, 그래?
어.
어? 내려? 그래, 내리자.
이게. 죽기 전에 꼭 먹어야 할 터키.
터키 디저트? 오, 오늘 샛길로 많이 샌다.
나 배고파.
아, 갑자기?
어.
알겠어. 맛있는 거 먹자.
어.
<laughs> 동두천에서 먹었던 그 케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응. 음, 맞아.
<laughs> 어, 어, 그거를 좀 뛰어넘어야 될 것 같아.
여기는 그냥 평범했어. 맞아.
어.
빵가게인가 봐.
저렇게 줄 서서 먹는다고?
그러게.
응, 저 정도로 맛집인가? 궁금하네.
근데 그때는 이 거리가 되게 넓었던 것 같은데.
어, 맞아. 대단하다. <laughs> 의자를 어떻게 그렇게 잘 찾아?
그냥 안, 앉아보니 의자네요.
안녕하세요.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남산타워까지 구백이십 미터 올라가면 된대요. 이게 등산로가 아니면 뭐가 등산로야? <laughs> 계단이 진짜 심각하게 많아요. 남산타워. 아니, 서울 사는데도 막상 여기 오니까 관광지 같아, 되게.
오, 되게, 되게 큰 거 같다.
멋있다. 어. 맨날 우리 집에서 조그맣게 보여가지고.
어.
어, 너무 멋있다. 여기는 롯데타워가 보여요.
장난 아니다. 와. 아, 너무 맛있어.
백 일 축하 한다고 하네.
응, 되게 축하. 우리는 얼마나 됐어?
우리?
응.
따져볼까? 일 년에 한 삼천육백 일 된 거 아니야?
응, 응.
날짜가 아무런 상관이 없어.
어. 어.
자기랑 뭐 천일이건 만일이건 상관이 없어.
응. <laughs> 우와. 저게 다 미군 기지였어.
와, 근데 미국이 되게 크다, 우리나라에서, 그치?
어, 어.
어? 이거 해줘?
네. 안 뜨거워?
어, 괜찮아.
응. 종이 맛나.
종이빨대가 별로긴 해. 아랍어도 그런 곳이네. 통일본 왔다.
왔어?
응, 근데 우리가 탈 수 있을지 모르겠어.
서서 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라도 타면 우리 세정거장인가 그렇거든.
어. 아, 세종원장 가면 돼?
어.
좋아. 제발 태워주세요.